자, 그러면 요 함수 보면서 요 함수 그래프도 띄워놨어요. 자, 요 함수 보면서 영과 사 사이에서 요 구간에서 평균값 정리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우선은 다항함수잖아요. 그 다항함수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 보장되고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요 구간을 잡더라도 그 사이에서 연속일 거고, 그 다음에 양 끝지점 사이에서 미분 가능할 거예요. 그죠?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면서 미분 가능하니까 구간을 좁혀 생각한다면 당연히 연속이 미분 가능하죠. 그럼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되는 상황이에요. 지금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 기와 요 기 사이, x는 영인 지점과 x는 사인 지점 사이에서 반드시 두 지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하고 접선의 기울기가 똑같아지는 지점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. 그게 평균값 정리죠. 평균값 정리도 하나의 참인 명제이기 때문에 요 가정이 충족되는 순간에 자, 요럴 수밖에 없습니다. 참임이 증명된 명제입니다. 평균값 정리도. 자, 그러면 어, 그 지점이 어딘지 좀 확인해 봅시다. 두 지점 사이에서 평균 변화율을 계산해 보려고 이렇게 식을 띄워놨고, 요 계산해 보면 사 대입한 순간에 팔이거든요. 그래서 여긴 팔이 적혀 있는 것이고, 그 다음에 영 대입하면 영이 되니까 여긴 영이 적혀 있어요. 그래서 값이 이고, 접선의 기울기가 이 되는 데가 영과 사 사이에 적어도 한 군데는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. 평균값 정리에 의해서 요 가정이 충족되는 상황이고, 지금 요 함수에 대해서 자, 평균값 정리에 의해서 요런 지점이 접선의 기울기가 이가 되는 지점이 반드시 영과 사 사이에 존재할 수밖에 없는데, 그걸 수식과 함께 확인해 볼게요. 미분합시다. 미분하기 어렵지 않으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육이고, 접선의 기울기 이 되는 데가 어딘가 보면 x가 이일 때 요 등식이 성립해요. 그래서 x는 이일 때가 요 직선의 기울기와 접선의 기울기가 똑같아지는 그 지점이에요. 제가 이미 그래프상에서 표시를 해놨지만 그걸 수식으로 확인해보고 있습니다.